그래서 이번엔 저희가 할 수 있는 집회 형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지금부터 설명드릴 집회 형식은 의사들의 파업 및 집회보다 훨씬 중요한 집회입니다. 그게 뭐냐고요? 그것은 바로 국민투쟁본부에서 주관하는 4.15 부정선거 규탄 집회입니다. 그리고 8월 15일 광화문에서 여러가지 목소리를 낼 때 맞닥뜨리면 코 닿는 거리에 있는 을지로에서는 오로지 부정선거만 규탄하는 집회인 블랙 시위가 열렸었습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를 규탄하니 문정부를 규탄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겠죠. 하지만 놀라운 점은 블랙 시위는 그 어떤 언론사에서도 방송으로 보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을지로의 블랙 시위는 왜 언론에서 숨겼을까요? 제 생각에 언론과 정부가 숨긴 이유는 바로 을지로에서 외치는 구호는 재검표하라, 선관위는 해명하라 등등 정부에서 진작에 끝내고 당연히 해야 할 일들만 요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막말로 진작에 재검표를 하고 부정선거 아님을 증명했다면 애초에 나올 일이 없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헌데 이런 사람들에게 태클을 건다면 아마도 의사 파업 및 집회 이상으로 역풍이 불었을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아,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생명권을 그렇게 강조해놓고 왜 뜬금없이 부정선거 얘기가 나온지 의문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잠시 선거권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선거권이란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우리들의 고유 권리이자 우리가 나라의 주인일 수 있도록 하는 실질적인 힘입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나라 헌법 1조 2항에 의해 보장되고 있죠. 하지만 이런 선거권이 없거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선거권이 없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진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인들은 사실 중국인들과 문화적인 면으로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 외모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사실은 여러분들의 기분이 나쁘더라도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젓가락 쓰지, 유교 사상의 근간인 효를 중요시하지, 한자 쓰지, 학벌 더럽게 따지지, 실력보단 인맥이 더 중요하지, 사익을 위해서는 국익을 팔아먹는 매국노들 많지, 권력자들이 시스템 위에 서 있는 것 등등 여러모로 닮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이 닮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들과 우리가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투표권이 우리에겐 있고 그들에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차이점 때문에 한국인들은 사람 대접을 받으며 살고 중국인들은 필요에 의해 살아있는 가축 취급을 받는 것입니다. 이건 차별 발언 아니냐고요? 여러분, 팩트인 거 어떡합니까? 그리고 이게 왜 팩트인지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중국이 우한폐렴의 진원지인 거 아시죠? 그때 우한폐렴이 창궐했을 때 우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었죠? 봉쇄됐죠. 우리나라에서 소돼지들이 함부로 못 돌아다니게끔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이 중국은 강제로 현관문을 용접으로 막아버린 바람에 가축처럼 갇혀 지냈습니다. 게다가 우한폐렴 확진받고 끌려간 노인네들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마치 우리나라에서 소돼지들이 전염병에 걸리면 생매장하듯이 산채로 화장시켰어요.
出来之后，他就说，就在他旁边有很多人还是活的，就直接装进了装尸袋，4层装尸袋，然后再拿绳子一捆，直接就拖到火葬场里去了。直接告诉家属的是谁已经走了，赶快裹上裹尸袋，就是怕他传染了，反正救不了了，就直接烧的太惨了。
목격담을 전한 할머니는 병원에서 퇴원한 후 가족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촬영된 영상은 차량 내부에서 찍힌 것으로 보입니다.
这是他还没死，
哎，这一可以去还没灭，他手就他捆他的头的时候，他是脚手还在动，那个脚手就一捆，捆了之后呢，就一个塑料的拿那个袋子，一个黑袋子，就你妈一包，包了之后拉链一拉，那是我亲眼看到的，我是18号，他是14号，等于呢，他是28号的早上去的。
人还在动。
그래서 화장터에서는 귀신이 비명을 지른다는 루머가 있었는데 사실은 산 사람이 불에 타 고통스럽게 죽는 비명소리였던 것입니다. 또 최근에 중국 놈들이 백신 개발했다고 까불면서 중국 인민들에게 강제로 백신 투여시킨 거 아시죠? 근데 이 백신은 불안전해서 곳곳에서 부작용이 발생하고 이 부작용으로 인해 고통을 호소하면서 백신 투약을 중단해달라고 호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는 이들의 의견을 무시했습니다. 마치 실험쥐들이 신약을 투여받지 않을 권리가 없고 가축들이 사람이 놓는 백신을 안 맞을 권리가 없듯이 말이죠. 여러분, 이게 과연 사람답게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단지 가축들보다 부가가치가 높고 더욱 필요하니까 살려둘 뿐이지 근본적으로 가축하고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적어도 제 눈엔 말이죠. 어떤 이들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사례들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생긴 특별 케이스라고. 과연 그럴까요? 지금부터 코로나 팬데믹 이전의 사례를 들 건데요. 여러분, 중국에서는 도로 한가운데 갑자기 싱크홀이 생겨 빠진 사람들이 있고 열차가 탈선을 하여 구조를 기다리던 승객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다 어떻게 됐게요? 어떻게 뭐 어떡합니까? 전부 구조를 기다렸지만 구조되지 않고 매몰됐습니다. 왜? 중국 당국이 보기에 그들을 살려두면 당국의 체면이 손상될 것을 우려해 빨리 증거들을 은폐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 중에서는 싱크홀에 빠졌거나 열차에 탔던 승객들도 포함이겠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왜 계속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들에겐 바로 선거권이 없어서입니다. 선거권이 없으니 권력자들이 폭력을 휘둘러도 궁극적으로 그들을 제지할 수단이 없고, 수단이 없으니 그들은 국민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 살아있는 13억 인민들은 그저 공산당이 보기에 쓸모가 있어서 살아있는 것이지 살아있을 권리가 있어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즉 중국인들에게 생명권이란 그저 허상에 불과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선거권이란 것은 결국 생명권을 포함한 모든 권리를 요구할 수 있는 실질적인 힘이라는 사실을 앞서 언급해드린 중국 사례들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즉 모든 권리가 권리로서 존재할 수 있게끔 하는 실질적인 힘인 선거권은 생명권과 동등한 혹은 생명권 그 이상의 권리라고 할 수 있는 셈이죠. 그리고 그 선거권이 이렇게도 중요한 권리기에 빼앗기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되찾아야 하는 법이고, 그 선거권을 되찾기 위해 우한갤러리에서 시작하여 규모가 점점 커져 마침내 민경욱의 주도하에 결성된 국투본과 부정선거의 심각성을 인지한 자유시민들이 손을 잡고 진두지휘하는 블랙 시위는 의사 파업 및 시위보다 더욱 중요한 집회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광화문 집회자들이 실패한 와중에도 얻어낸 결실이 무엇인지 말하겠습니다. 광화문 집회 참석자들은 욕을 먹는 건 당연하고 그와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양성 판정을 받음으로써 사회에서 매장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같은 날 똑같은 반정부 목소리를 냈던 을지로 블랙시위 참석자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보건소에서는 을지로 집회 참석자들은 아예 검사 자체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을지로 집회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나온 순간 부정선거에 대한 이슈를 언론에서 내보내야 하고, 언론에서 내보내는 순간 부정선거 이슈를 국민들에게 알릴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정선거 이슈는 코로나 시대에 가장 효율적인 무적의 백신임을 증명해낸 것입니다. 즉 우리는 생명권에 준하는 혹은 그 이상의 가치인 부정선거를 규탄하면 오히려 탄압받지 않음을 알 수 있게 된 셈이죠. 그러니 추미애니 임대법이니 같은 것들은 온라인에서만 떠드시고 가급적이면 부정선거에 대해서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어차피 부정선거 증명 못하면 180석을 가진 저들을 어떻게 막을 셈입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반박할 수 없으면 제 말 새겨들어주세요. 오늘 결론, 우리는 청성 없는 전쟁을 치르는 중이며 거기에 질병이 언제나 우리를 방해하고 있다. 그러니 우리는 같은 흉기에 또다시 당하면 그땐 진짜 일어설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생명권과 선거권 이 두 가지만 집요하게 노린다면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이상 여기까지. 아 맞다. 혹시라도 재검표 과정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당장 코로나 퍼지는 게 싫으니 시위하지 말라고 떠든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가축과 인권 수준이 비슷한 중국 놈들보다 질이 떨어지는 애니멀들이니 중국 가서 중국말 하면서 사세요. 대한민국은 당신처럼 중국인같이 가축 취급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코로나 때문에 그런 취급받고 싶어하는 병신들을 위한 나라가 아닙니다.
你중국 말할 줄 아니?